네, 그럼 지금부터는 장대장 부동산그룹 장용석 대표와 고민 상담 시간 진행해 보죠. 이 파리 대책 관련 부동산 고민도 좋고요. 또 어떤 부동산 고민이시든지 같이 해결해 드릴 거니까요. 전화 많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담번호 026938-2055번 열어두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먼저 관련 전화 받으면서요. 상담 바로 시작해 보죠. 첫 번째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어떤 고민 갖고 전화주셨나요? 예 지금 세종시 도담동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음, 매도 여부와 부산으로 네. 이사 계획이 있어서 네. 매수를 해야 하는지 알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지금 힐스테이트 아파트 몇평 보유 중이시죠? 어 33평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또 매도와 매수 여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왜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 많이 요즘 대책 기다렸습니다. 때문에 그러신가요? <laughs> 많이 기다렸습니다. 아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네네네. 아, 예. 자 어, 여기 도담동에 도렘힐스테이트 33평형이요. 예예 매수하시려고 하신다고 아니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셨죠? 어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네네. 매도를 해야 하는지 저희가 이제 부산으로 이사 계획이 있어서요. 네. 예. 네. 지금 이거 음. 언제 취득하셨죠? 저희가 2015년 2월이요. 2015년? 2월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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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이게 입주된 아파트인가요? 예, 예. 2014년 12월부터 입주를 했는데요. 네. 저희는 15년 2월에 이사를 했습니다. 전매그제한의 어, 분양권은 아니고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거네요. 예, 예, 지금 예. 주택 어, 보유를 몇 개를 하고 계시는 거죠? 어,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냥 1주택이시네요? 예, 예, 예. 네, 1주택이시죠 지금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됐죠? 예. 1주택이냐 2주택이냐 3주택 이상이냐. 네, 네. 자, 어, 그러면 부산으로 이사를 가시는데 네, 네. 자, 이 주택에 대해서 이제 매도를 하고 가실 건지 아니면 보유를 하실 것인지. 지금 예, 예. 그런 말씀이시죠? 예, 예, 예. 네. 어, 자, 일단은, 이거 지금 대출이 좀 많이 들어갔나요? 어떤가요? 네. 대출이 믿습니다. 좀 들어가셨고요. 예, 예, 예. 네. 어, 부산은 어디로 가시나요? 부산 연대구 쪽. 자, 지금은 세종시는 투기 지역이죠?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투기 지역 안에 계셔서. 네네. <laughs> 네. 일단, 투기역에 계신 분들은 집값이 만원 오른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올랐죠? 얼마에 분양, 네. 이거 분양받으신 건가요? 어, 피해 주고 사셨습니다. 분양권으로 아, 사셨네요. 얼마 주고 네네. 사셨죠? 어, 3억 2, 3천 정도 줬고요. 어우, 3억 2, 3천이면 지금 많이 올랐네요. 네네, 지금. 한 5억 가나요? 이... 네네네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일단은 뭐, 다주택자도 아니시고, 네네. 1주택자신데 올랐어요. 떳떳하죠? 따뜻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예, 죄인이 아니에요. 뭐 네네. 많이 가지셨다고 해도 죄인도 아닌데, 뭐 더군다나 1주택이시니까. 네. 어, 제가 보기에는. 네네. 세종시는요. 네네. 자, 왜 서울을, 11개구를 제한 외 세종시를 투기 지역으로 넣었을까요? 이 세종시는요. 최근에 6, 7월 달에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네네. 알고 계시나요? 네네. 맞습니다. 한 1억 정도가 6, 7월 달에 올랐다고 보셔도 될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세종시는 중장기적으로 보면 네네. 무조건 보유하는 게 맞습니다. 아, 네. 네. 앞으로 여러 가지 지금 뭐그 기대감도 그렇고요. 지금 뭐 네네. 사실은 뭐 이제 청와대도뭐 이런 말씀을 지금 드리기에는 조금 부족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네네. 지금 뭐 문재인 정부가 이제 뭐 시청으로 청와대에도 옮기겠다고 했는데 그건 경호상으로 쉽지도 않고 여러 가지 또 지역 균등 개발을 위해서는 좀 세종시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네네. 그것만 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저는 그 2, 3년 전에 세종시가 초반에 많이 올랐다가 조금 주춤할 때가 있었어요 전국이 다올때 세종시만 안올 때가 있었어요 그때 공급이 한 번에 될때 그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방송에 질문할 때 세종시 무조건 4십시 올라갑니다 했더니 다 올라갔죠 지금? 네네. 많이 올라갔죠? 네네네 앞으로도요 세종시는 어, 혁신도시입니다. 이 공공기관이 와있기 때문에 예전에 세종시의 기업도시가 가려고 했을 때 여기 세종시 주민들이 다 반대를 했었죠. 기업은요, 얼마든지 여건이 안 맞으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공공기관은 한번 왔는데 갑자기 갈수 있나요? 더군다나 이번 정부에서는 일자리 창출이 제1의 목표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공무원을 많이 늘리겠다고 지금 발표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어떤 전반적인 흐름을 볼 때, 네. 어, 여러 가지 흐름을 볼때 최소한 이번 정부 안에서는 어, 세정신은 괜찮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어, 대출을 얼마 정도 받으셨죠? 지금 1억 정도. 1억 정도면은 뭐 크게 제가 볼 때는 어, 세 주시면, 네, 네. 뭐 전세를 주시든 돈 필요하신 만큼 아니면 월세를 주시든 네, 네. 어, 그렇게 해서 부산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네 전세를 만약에 돈이 필요하시면 전세를 받으시면 네네 어, 전세 받은 걸로 다 대출금은 변제를 할수 있잖아요 돈이 네네네네. 필요하시면 네네 네 그리고 네네. 투기 지역에서 지금 투기 지역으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가시는 곳은 이번에 어, 대상에 들어가지 않는 지역 같아요 보니까 어 연대구 연대구가 지금 7개 지역에 들어가나요 조정 대상 지역에 부산에서 네 들어가는 들어가면은 그 가입니까. LTV DTI 대출에 대한 대출을 조금 더못 받는 것 뿐이에요. 네, 고 확인해 보시고요. 은행에 네네네. 확인해 네네. 보세요. 네, 확인해 네. 보시고 어떤 자금을 자금에 따라서 전세를 줄 것인지, 월세를 줄 것인지 한번 그거를 여러 가지 그 계획을 잡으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 자 보유 네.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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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종시 감사합니다. 아파트는 보유 의견 주셨고요. 그럼... 네, 주제는 파리 부동산 대책 분석과 투자 전략입니다. 김종두 세무사가 매주 토요일 부동산 절세 방법을 함께 강의할 거고요. 장대장 부동산 그룹의 장, 장용석 대표와 장한식 이사, 이석우 본부장, 유재성 본부장이 진행하는 세미나입니다. 토요일과 화요일 오후에 진행되는 세미나고요. 참가 신청은 026938-2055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여서 직장인분들을 위한 주택 임대 사업 무료 세미나도 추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제는 다주택 및 한채 주택 임대 사업을 위한 양도세 60% 시대 양도세 0% 초절세 전략이고요. 장용석 대표와 유재성 본부장 김종두 세무사가 진행합니다. 월요일 오후에 진행되는 세미나입니다. 7시 반부터 진행이 될 거고요. 참가 신청은 02-6938-2055번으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